구사일생에 나이 제한이 있겠냐마는 어려도 너무 어린 이들에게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너무 건강한데 애기가.
어려 보이지 않는데요?
애 이름이 뭐라고?
채정이요.
아, 채정이.
근데 애가 너무 순해서 키우기 편하겠다.
어휴, 웬걸요. 애가 순해도 한번 울기 시작하면 악발이에요.
그래도 우리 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맞아. 영호 엄마 영호 키울 때 참 대단했어. 애가 한번 울기 시작하면 울음소리가 우리 집까지 쩌렁쩌렁한 게 오죽하면 내가 이사를 다 하려고 했겠어.
어머, 딴 말하고 있네. 아유, 자기네 집 애 키울 땐 온 동네 사람들이 한숨도 못 잤어. 왜 이러셔? 아이고 참.
채정아, 오셨어요?
아이, 애 아빠 왔네.
영엄마 우리 그만 가자. 우리 갈게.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는 뭘 바로 옆집인데. <laughs>
수다를 떨던 303호, 305 아주머니들도 각자 집으로 돌아가고
어휴, 덥다. 어휴, 채정아, 너 덥지? 우리 채정이, 바람 좀 세게 줘야지. 야, 시원하지? 아하.
자기 지금 뭐 하는 거야? 선풍기 바람이 애한테 얼마나 안 좋은데.
야, 그럼 더운데 어쩌냐? 아유.
술이 더 안 좋은데요, 분위기는.
근데 웬일로 맥주를 다 사왔어?
더울 땐 맥주가 최고잖아. 야.
분위기가
자, 고생 많은 우리 마누라 한 잔 받아.
그럴까?
이렇게 정욱 씨와 성태 씨 부부는 시원한 맥주로 무더운 여름밤을 달래기 시작했다.
아, 어우, 시원하다. 어이구,
아, 벌써 이 많은 걸 다 마셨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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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
자기 여기서 자는 거야? 방에 들어가서 자야지.
야, 귀찮은데 그냥 여기서 자자. 아우, 근데 왜 이렇게 덥지?
너무 상기되셨다.
술 먹어서 그런가? 자기야, 선풍기 강으로 올려봐.
강으로?
어.
됐어?
조금만 더 옆으로. 아, 좋다.
아, 졸려. 아.
저렇게 틀어놓고 자는 거 위험한 거 다들 아시죠?
유난히 술에 약했던 정옥 씨와 성태 씨, 시원한 선풍기 바람을 정면으로 맞으며 스르르 잠이 들고 마는데
아유, 애기까지.
또 약하신 분들이 뭘 저렇게.
선풍기를 틀어놓은 상태로 시간은 흘러만 가고 타이머 작동도 해놓지 않은 채 선풍기의 맞바람을 장시간 동안 쏘인 정옥 씨 부부는 어떻게 될까?
매해 여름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튼 채로 잠든 채 사망하는 사고. 과연 선풍기의 강한 바람은 어떤 이유로 사람의 목숨을 위태롭게까지 하는 것일까?
저체온사라는 거는 반드시 얼음이 어느 정도의 온도가 필요한 거는 아니에요. 그 체온이 35도 이하로 내려가면 사망할 수가 있는데 선풍기 바람이 지속적으로 체온을 뺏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흔히 선풍기를 틀어놓은 채 잠을 자다 사망하는 경우 밀폐된 공간에서의 질식사로 알고 있다. 하지만 정확한 사망 원인은 바로 저체온사. 지금 부부는 술 취해 잠든 가장 위험한 상황인데 이미 체온까지 급격히 떨어져 의식을 잃고만 바로 그때 혼자 잠들어 있던 아이가 이유 없이 울기 시작했다.
아유, 무슨 소리야.
옆집이죠? 네.
아하.
아, 쟤는 잠도 없나.
아, 뭐야. 아이.
아, 금방 그칠 거야. 그냥 자.
모두 잠들어 고요한 아파트. 아이의 울음소리는 이렇게 잠든 사람들을 하나 둘 깨웠고
아니, 애를 왜 이렇게 울려?
동네 사람들 잠 다 깨우겠네 그냥. 아유.
아, 빨리 애 안 달래고 뭐 하는 거야?
이상하네. 애가 순해서 잘 안 운다 그랬는데.
뭔가 이상함을 느낀 옆집 아줌마.
세정이 엄마! 세대! 이상하네.
무슨 일 있어?
영호 엄마도 깼어요?
응.
아, 근데 지금 몇 시인데 애를 울리는 거야?
잠깐만요.
응?
뭐 보여?
어?
어? 뭐가 보여?
119, 119, 119, 119.
119? 119? 어, 119.
세정이 엄마! 세정이 엄마! 세정이 엄마!
앞집에 사는 아기는 계속 울고 주민들이 집에 가보니 문은 잠겨 있고 주민들이 문은 열 수 없고 하니까 저희에게 신고를 한 것 같습니다. 선풍기를 켜놓고 시간이 오래 지났는지 부모는 이미 의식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새파랗게 얼굴은 질려 있었고 체온도 상당히 좀 떨어진 것 같았고 그리고 아기는 얼마나 울었는지 목소리가 상당히 쉬어 있었습니다.
주민들의 신고로 문을 부수고 들어간 구조대원들. 가까스로 숨을 유지하고 있던 부부는 빠른 조치로 목숨을 구할 수 있었다.
아마 아기가 울지 않았더라면은 이 주민들도 모르고 그냥 지나갔을 겁니다.
그렇죠.
그랬으면 아마 부모도 사망을 하지 않았을까. 아기가 뭐 부모를 갖다가 살린 거죠.
고요한 여름밤의 정적을 깼던 한 아기의 울음소리. 그 울음소리는 위험에 처한 엄마 아빠를 살려달라는 동네 사람들을 향한 구조 요청의 목소리가 아니었을까.